안녕하세요, 김 소장입니다. 와, 요즘 날씨가 정말 너무 춥네요. 부산에서 올라온 저는 이런 날씨에 적응이 안 됩니다. 자, 오늘은 이 강추위를 뚫고 은평구 대조동에 나왔습니다. 이제 준공을 앞두고 있는 신축 스트리트형 상가 소개 영상입니다. 대조동에서 요 정도로 높은 건물을 찾아보기가 좀 쉽지가 않을 건데요. 요거는 호반베르디움 스테이원이라고 청년들을 위한 청년주택이라 보시면 됩니다. 4개 동 지하 6층부터 지상 28층까지 규모의 건물로 위에 요 오피스텔 원룸 세대들은 977여 세대가 입주하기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청년주택이니까 저렴하고 좋겠죠. 그래서 여기는 그냥 공실 없이 다 찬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본 건물 지하 1층부터 2층까지가 이렇게 스트리트형 상가로 이루어지는데 오늘 그거 소개 영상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보시면은 신기한 게 여기는 주상복합 상가랑 오피스텔이 있는 곳인데 어린이집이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요 그 건설을 하면서 그 좀 기부채납을 한 것 같습니다. 이게 있으면 좋은 점이 뭐냐? 안 그래도 977세대가 입주민들이 있어서 고정 수요가 있는데 어린이집이 있으면은 주위 대단지 아파트들에서 어린이들이 와가지고 여기서 이제 활동을 하고 어머니들은 상가를 이용을 하시겠죠. 커피를 사 먹는다든지 밥을 먹는다든지. 그래서 상권 활성화에 있어서 도움이 된다. 아까 어린이집에서 요 계단이랑 에스컬레이터로 내려올 수가 있고요. 들어오시면은 그냥 스트리트형 상가입니다. 스트리트형 상가. 지금 입이 얼어가지고 발음이 잘 안 되는데 지금 날씨가 너무 추운 관계로 좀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보시면은 여기가 전부 다 지금 이제 임차가 들어올 수 있는 물건들이라 보시면 됩니다. 네. 그
상가가 양쪽으로 있어요.
서면 지하상가 느낌이 나죠.
네, 아, 서면 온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래서 서울 분들 서면이 어딘지 모르실 텐데 어쨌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위에 입주민들 고정 수요와 주위 상권, 시장과 그 두 더블 역세권 상권을 수요층을 이렇게 빨아들일 수 있는 그런 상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저 밖으로 또 썬큰 광장이 있으니까 한번 가보시죠.
지하 1층 끝자락에 오시면은 썬큰 광장이 있는데 이 썬큰이 뭐냐면은 요 지하인데도 이렇게 햇빛이 들어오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2층에서도 볼 수 있는 아주 멋지게 잘 지어놨습니다.
주변에서는 지하 1층이었지만 이쪽 선관위 쪽에서 선관위 쪽 도로로 오시면은 요쪽이 1층이네. 1층. 요쪽이 이제 길가에 있는 상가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관공서에서 일하시는 분들이랑 요 뒤에 다 주거타운이거든요. 빌라, 원룸, 오피스텔 같은 건데 요 상가로 다들 유입이 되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여기가 어디냐면은 또 저희 대조동이죠. 대조동.
대조동입니다. 예.
대조동 타임스에비뉴 상가의 장점, 아주 특장점입니다.
와, 분위기부터 심상치가 않아요, 지금.
심상치 않습니다. 여기가 바로 수영장입니다, 여러분. 수영장. 그리고 민간이 아닌 구에서 운영하는.
그렇죠. 구에서 운영하면 개런티가 되는 아주 큰 장점이 있죠.
어휴, 남자 탈의실로 가셔야 됩니다.
남자로 가셔야 돼요.
예예, 큰일 날 뻔했네. 자, 들어가 볼게요.
자, 샤워실을 지나면은 어마어마한 수영장이 나옵니다.
와, 기대됩니다.
예, 한번 보시죠. 와, 아이고야, 이야, 장난이 아니네.
우와.
이게 25m짜리랍니다.
오, 무려 25m짜리. 레일도 지금 상당히 많이 들어갈 것 같아 보여요.
그렇죠. 깊이도 상당하죠.
오.
조심하십시오. 조심, 조심. <laughs> 떨어집니다. 여기 이제 만약에 수영을 하러 오게 되면은 은평구 주민들이 배가 고플 거 아니에요.
네. 체온이 떨어지잖아요.
수영을 하면 체온도 떨어지고 배도 고프기 때문에 주차도 편리하겠다. 어디를 가겠습니까?
저는 일로 옵니다.
바로 상가로 가겠죠.
그렇죠.
상가 가서 또 맛집들이 들어오면 밥도 먹고 커피도 먹고 얼마나 좋습니까?
그렇죠. 네.
자, 또 가시죠. 이제 또 다른 장점을 보러 갑시다. 어우, 추워라. 자, 아까는 지하 1층 봤고요. 지금은 이제 1층입니다. 1층.
네.
보시면은 그냥 상가가 이렇게 다 스트리트형으로 이런 식으로 안에 한번 볼까요? 안에 보시면은 와, 이게 천정고가 거의 호실마다 제가 알기로는 3.3m에서 한 4m까지 나온다 하더라고요.
내부가 궁금해요. 이 정도 층고면은 효율성을 위해서 복층으로도 인테리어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예, 제가 가스 덕트 돼 있다고 들었고, 덕트 돼 있고 도시가스 돼 있고, 그다음에 이제 배수구 있고, 이 보시면은 밖에 외부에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노출도가 상당히 좋아요. 이렇게 차를 타고 가면서 계속 볼 수 있고, 또 이렇게 걸어 다니면서 계속 볼 수 있고, 여기 있기 때문에.
그렇죠. 지금 밖에 보이시는 이 대로가 통일로 왕복 6차선 도로인데 버스 중앙 차선이 바로 여기서 100m 안쪽에 있습니다.
아까 버스 타고 오셨죠? 네, 그러니까 오시기가 상당히 편리하다 보시면 됩니다.
네, 일부러 타고 왔어요. 네.
네. 자, 이제 마지막 2층으로 한번 가보시죠. 2층 상가에는 테라스를 또 쓸 수 있는 상가 호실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오, 특별 보너스 공간이 되겠네요.
네네, 한번 가보실까요?
네, 2층으로 나란히 한번 올라가 보시죠.
네, 가보시죠, 가보시죠. 아, 춥다. 지금 에스컬레이터가 운영을 안 하기 때문에 <laughs> 걸어가야 됩니다. 아까 전에 썬큰 광장 지하에 있던 거죠. 2층에서도 이렇게 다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상가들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노출형 엘리베이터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아니, 그 대표님 그 어깨에 짊어 메고 가는 게 뭡니까?
아, 요건 360 카메라입니다.
아, 그 사방팔방이 다 보인다는.
네, 이 지점에서 모든 면을 다 볼 수 있어요.
아, 지금 혹시 제 얼굴도 나오겠네요, 그러면은.
제가 편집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소장님도 나올 수 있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2층에는 테라스가 있는 상가가 있습니다. 테라스가 있는 상가. 여기도 이제 보니까 층고가 한 4m 정도 돼 보이고 3.5m 돼 보이네. 네.
여기도 층고가 낮아 보이지 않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테라스가 있습니다.
3층인데.
이야, 테라스로 아까 뭐라 했죠? 통일로라고 했나요?
통일로 맞습니다.
통일로 6차로 대로변 테라스를 이용하시면은 이 폴딩 도어를 접어서 좀 넓게 또 뭐 이렇게 외부 공기를 마시면서 맥주도 먹을 수 있고 뭐 커피도 먹을 수 있고 활용도가 좋을 것 같아요.
공간의 활용성을 더 극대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 맞은편에 보시면은 두 호실을 쓰면 테라스를 훨씬 넓게 또 사용 가능하시기 때문에 전부 다 아파트죠.
정말 넓어요.
전부 다 주거타운입니다. 근데 보시면 상가가 없어요. 여기 롯데마트, 뭐 교회, 여기 있는 아파트 내 단지 내 상가는 너무 작아요. 주차도 너무 불편해 보입니다.
그런데 여기는 주차가 좋다는 점.
매우 좋고, 그리고 횡단보도를 건너서 바로 올 수가 있다. 그곳이 어디냐? 바로 타임스 에비뉴다. <laughs> 네. 대표님, 여기가 이제 마지막, 저희 또 타임스 에비뉴 상가의 마지막 또 장점. 네. 여기가 바로 어딜까요?
저도 궁금합니다. 빨리 가보시죠.
네. 여기가 바로 문학관이라고, 그러니까 갤러리 비슷한 거라 보시면 됩니다.
와,
작품들을 전시할 수 있는 요 넓은 공간을 또 구에서 운영합니다.
정말 넓습니다, 면적이.
네, 아마 제가 봤을 때 신인 작가들이나 신인 작가들이 이제 뭐 홈페이지를 통해서 신청을 하면은 요런 곳에서 전시를 하거나 할 수 있게 해주지 않을까 하는 그런 추측을 해보고요.
네.
이것도 다 쓸 수가 있는, 예.
안쪽에 또 공간이 있어요.
예, 여기는 임대가 나온 공간이 아니고요. 전부 다 시에서 운영하는, 구에서 운영하는. 자, 좋죠.
네, 너무 잘 갖춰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수영장으로도 손님이 들어올 거고, 그리고 아까 그 어린이집을 통해서도 손님이 들어올 거고, 또 이런 문화 전시, 공연을 또 보기 위해서 또 손님들이 오기 때문에 집객력이 너무나 우수한 상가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주차가 편리하다.
주차가 정말 팩트입니다.
네. 아, 지금 얼굴이 너무 얼었죠, 여러분? 제가 이 좋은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이 강추위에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정말 이 추운 날씨에 고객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네, 제가 오늘 영상에서 좀 발음이 어눌한 것도 좀 이해를 해주셔야 됩니다. 입이 얼어가지고. 어쨌든 여기가 지하 1층부터 2층까지 규모 상가인데 977여 세대가 고정 수요가 있고, 어린이집, 수영장, 그리고 문화 갤러리를 통해서 또 은평구 주민들을 흡수할 수 있는 그런 집객력이 있는 상가고요. 제일 중요한 주차가 너무 편리합니다. 제가 데이트할 때 차가 생기고 나서부터는 주차장이 없으면 안 가게 되더라고요. 이런 데는 제가 또 차를 타고 와봤는데 여기처럼 주차를 편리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상가가 없는 것 같아요. 전부 다 좀 노후 건물이고, 그러니까 충분히 메리트가 있으니까 상가가 100여 개 호실밖에 안 되기 때문에 미리 선점하실 임차사 대표님들은 언제나 연락 주시고 빠르게 연락 주십시오. 이런 주차장이 없습니다. 이 동네에. 이렇게 편리하게 자주식으로 할 수 있는 곳이 지하 6층까지 주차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와, 이게 지하 6층까지 있는 거예요.
근데 아마 상가 주차장은 지하 2, 3층이지 않을까 싶은데 그 위에 세대들은 청년주택이기 때문에 차를 보유를 할 수가 없답니다. 그럼 왜 지하 6층까지 주차장을 만들었겠습니까? 그러니까 주민들을 위해서 또 이렇게 돈을 내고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도 줄 건가 봐요. 그러면은 주차를 하러 오는 사람들도 주차를 하고 올라가면서 또 상가를 볼 수 있게 되는
거기서 또 집객의 효과가 생기겠네요.
그런 시너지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마지막 주차장 영상으로 마무리를 짓고 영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기 이제 타임스에비뉴 상가 뭐 임차를 원하시거나 물건 접수하실 분들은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